이렇게 많은 팬분들이 원하는 것들이 다 다릅니다. 하지만 저희가 우리 황치열 군과 우리 황치열 씨와 함께하고 싶은 것들이 뭐가 있을까? 뭘 가장 하고 싶을까? 조사를 해봤습니다.
네네.
이름하여 치열이와 함께하고 싶은 거 베스트 3 함께하겠습니다.
어,
자, 치열업.
고민되는데?
네, 치열이와 함께하고 싶은 베스트 3. 먼저 놀이공원 데이트.
아,
3위입니다. 3위. 아, 그렇죠.
놀이공원 굉장히 좋아합니다.
놀이공원은 네, 뭐 모든 데이트의 로망이죠.
아, 놀이공원 너무 좋아해요.
네.
그쵸, 이제 뭐 그 동물 머리띠 하고 풍선 들고 솜사탕 먹으면서 팔짱 끼고, 네, 너무 좋습니다.
네. 아하. 팔짱 끼고 솜사탕 먹고.
네, 네.
네.
그러니까 팝콘 이렇게 뭐 팝콘이나 뭐 이렇게 뭐 걷다가 이제 손 대일까 말까
아, 될까 말까 하다가 아, 그래요.
살짝 대면 어머 손 대었다.
네.
<laughs>
<laughs> 네, 그죠. 네. 아니, 최근에 놀이공원 어디 가보셨어요?
엄청 오래되진 않았어요. 제 예능 프로그램 찍을 때 한번 간 적 있습니다. 제 패밀리들이랑 같이 치열이가 쏜다로 같이 가가지고 놀이공원 탄 적 있어요.
네. 네. 아니, 방송 말고 그냥 개인.
방송 그냥 간 적은 지금 어우 상상도 못하죠.
와, 오래됐구나.
네, 그렇죠. 엄청 오래돼서 기억도 안 납니다.
놀이공원 가면은 놀이기구 있잖아요. 잘 타요?
네, 엄청 잘 타요.
어떤 걸 제일 잘 타요?
저 뭐 떨어지든 돌든 뭐 던지든 뭐 상관없어요.
<laughs> 네.
괜찮습니다.
아니, 나중에 우리 팬분들과 함께 놀이공원 한번 데이트 한번 해주세요. 다 같이.
아, 너무 좋죠.
아니, 뭐,
너무 좋죠.
대륙의 아이콘인데 그냥 놀이공원 하나 전세하시죠. 다음에 다 같이 모여서.
그것도 괜찮네요.
네.
같이 가시죠.
네. 와, 얼마나 좋아요.
<laughs> 네.
네. 이거 딱 잡으면은 텐투, 텐투. 그냥 다 같이, 다 같이.
아, 그거 너무 좋네요. 나 알지?
네.
<laughs> 나 치열이 팬이거든?
와.
아, 뽀만 간다, 정말.
좋다, 좋다. 좋아요. 나중에 우리 댄서분들과 함께 퍼레이드도 같이 하고.
네. 아, 저 팬분들이 같이 일자로 쫙.
야.
기가 막힙니다.
여러분, 네, 기대 한번 해보시는 것도 네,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 자, 두 번째 치열군과 함께하고 싶은 베스트 2는요. 집에 데려다 주기. 네.
아,
집에 데려다 주기. 네.
사실, 이건 정말 설레는 일인 것 같아요.
그렇죠.
정말, 정말, 정말 설레는 일인 것 같아요.
네.
왜냐면 집에 가는 길 동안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거든요.
그렇죠.
그리고 굉장히 골목이 어둡습니다.
네.
네. 제가 항상 갔던 골목들은 다 어두웠던 것 같습니다. 네. 그리고 어두워야만 합니다.
<laughs> 그렇죠.
네.
네. 어두워야만 하죠.
네, 네, 네.
네. 그래야, 네, 지켜줄 수 있으니까.
그러니까요. 제가 그래서 제가 데려다 주는 이유가 되니까요.
네.
네.
그럼요.
네.
네.